안녕하세요, 푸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텀블벅에서 펀딩을 했던 용사가 돌아왔다 웹툰 굿즈를 제가 오늘 딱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사실은 요거를 이제 펀딩을 해가지고 받은 지는 조금 됐어요. 시간이 좀 지났는데 제가 나중에 영상을 찍어서 올린 다음에 뜯어봐야지, 아니지, 영상을 찍으면서 뜯어봐야지, 이 생각을 딱 갖고 계속 어디 보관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드디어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박스 안에 든 거는 총 3개인데, 자, 요게 이렇게 카드 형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카드 형식으로 들어있어가지고 뒤에 보시면 작가님들하고 글 작가님, 나락 작가님, 풍별 작가님 이 사인이 이렇게 있죠. 있고, 이건 USB입니다. USB인데 사운드 트랙이 들어있어요. 배경 음악 사운드 트랙이 들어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면은 이렇게, 자, 얘는 민수죠. 민수. 지금 엄청나게 그 마왕화가 돼가지고 활약을 하고 있는 민수입니다. 그리고 얘는 성준이었나? 성준이 있죠? 여기 적혀있죠? 그죠? 이성준이죠? 얘는 지금 얘가 지금 맞짱 뜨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고, 일단 스토리 자체가 야, 이건 뭐 반전에 반전이 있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얘는 지금 창기사죠. 창의 기사가 아니고 창의 영웅, 그죠? 얘는 창의 영웅이고, 지금 이성준이 얘가 밀고 있는 영웅 중 하나입니다. 지금 스토리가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USB 사운드 트랙이 담겨져 있는 카드 굿즈입니다. 뭐 굉장히 견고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엽서입니다. 엽서. 사실은 제가 이 엽서나 이 사운드 트랙도 좋지만 이 키보드 패드, 그죠? 장패드 때문에 제가 이걸 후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 배경도 좀 써주시고 하셔가지고 마침 펀딩을 하시고 계셔서, 아, 이걸 무조건 사야겠다, 후원을 해야겠다 싶어서 제가 후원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성준, 그죠? 캐릭터 카드네요. 유준호. 얘는 드루이드예요. 드루이드. 뒤집혔네. 얘는 그 히어로 용사죠. 히어로 용사. 얘 좀 불쌍합니다. 너무 불쌍해. 그리고 얘는 뱀파이어 영웅. 그리고 얘는 뭐지? 그 너무 정의의 용사였나? 너무 강력한 맷집에. 그리고 얘는 누구였지? 얘는 그 골렘? 골렘이었나? 얘는 좀 마녀가 아니고 마법사죠. 마법사. 예, 그 사탕 같은 걸로 막 공격하고 좀 귀여웠습니다.
얘는 민수죠. 김민수. 얘는 너무 강력하고 어떻게 보면 다 비운의 캐릭터들이에요. 얘도 좀 불쌍하고 다 불쌍한 친구들입니다. 얘는 뭐 얘도 좀 불쌍하죠. 다 어떻게 보면은 얘는 이제 개조의 용사, 개조 용사고, 얘는 그러고 보니 얘는 어떻게 됐지? 얘가 히로인인데 민수가 아니고 여기 창의 용사랑 같이 다니다가 어떻게 됐더라? 얘는 이제 창의 용사 영웅 박정수. 이 아저씨는 또 쉘터 초중반쯤에 얘랑 얘가 만나가지고 여기 이제 인류의 희망인 지하 도시 쉘터에 얘가 데리고 갑니다. 팀장이죠, 팀장. 얘들을 데려가는데 결국 요 민수네 영웅들, 그러니까 악당들이 된 용사들이 쳐들어오죠. 쳐들어와가지고 다 박살을 냅니다. 그때 그 지하도시 배경이 이제 제가 제작한 SF 배경인데 굉장히 그 후보정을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얘는 또, 야, 얘는 또 그 믿음, 얘도 믿음인가? 정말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얘도 참. 다른 영웅들도 굉장히 많죠? 되게 많은데 일단 이렇게 엽서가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이제 현 세대의 9세대의 영웅들은 여기 없고, 현 세대의 영웅들은 일단 다 엽서 여기 캐릭터 카드에 다 담겨져 있네요. 저렇게 있고, 그리고 일단 장패드를 한번 볼게요. 장패드를 보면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쭉 나와서 용사가 돌아왔다 있고, 얘부터 키가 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173, 170, 173 쭉 있고, 180, 185, 2m 2. 그리고 얘는 이제 개조 용사인데 로봇인데, 원래는 요 안에 사람이 작은 그 소녀입니다. 소녀가 들어있는데 자기 몸을 개조시켜 가지고 막 붙인 거예요. 금속 재질을. 그 키가 2m 70입니다. 굉장히 크죠. 장패드를 제가 요거를 쓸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거 좀 쓰면은 또 지저분해질까봐, 그냥 아껴 뒀다가 그냥 최후에 쓸까, 아니면 그냥 쓸까. 지금 사실은 장패드를 쓰고 있긴 하거든요. 쓰고 있긴 한데 왠지 이런 걸 쓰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괜히 솔직히 이런데 커피 좀 묻으면은 지워지긴 하는데 얼룩이 좀 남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소장을 그냥 소장용으로 쓸까 놔둘까 싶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지금 쓰고 있는 장패드가 완전히 박살나면은 요걸로 이제 나중에 갈아서 쓸까. 지금 당장은 좀 아깝습니다, 사실.
그렇고, 자, 오늘은 제가 펀딩 후원을 한 용사가 돌아왔다 웹툰 굿즈를 제가 한번 소개를 쭉 시켜드렸는데, 지금도 계속 연재를 하고 있죠. 네이버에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엔딩이 어떻게 될지 아직 가늠이 안 잡혀요. 왜냐면은 반전이 너무 많아가지고 처음에는 야, 이거 뭐 애가 빡쳐가지고 왜 이 세계에서 돌아왔는데 왜 사람들 다 죽이냐 하고 약간 부정적인 시선의 글들이 많았는데 그게 다 떡밥이었습니다. 떡밥이었고 그게 다 이유가 있었어요. 이유가 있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까지 스토리가 이어져 오는 게, 야, 지금 생각하면은 야, 어떻게 이렇게 스토리를 이렇게 꼬고 꼬았는데도 반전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가 있지? 하는 약간 요런 스토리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는 초반에 보고 안 보셨던 분들은 후회할 정도로 스토리가 굉장히 괜찮고 마음에 드는 웹툰이다. 지금도 잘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이거 박스도 좀 아까운데? 여기 뭐 담아도 되겠는데?